안녕하세요. 용궁불사입니다. 어, 임인년에 들어서 우리 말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어, 전체적인 운으로 봤을 때는 어, 임인년이 우리 말띠에게는 어, 내가 그동안에 노력해서 쌓아온 것들이 좀 이렇게 걷어들이는 그런 한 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. 어, 임인년 상반기에 어, 우리 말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나이대별로 오늘은 좀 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. 어, 먼저 우리 임오생에 해당하시는 스물한 살 되시는 우리 말띠신 분들은 어, 임인년 한 해가 어떻게 보면 상반기에는 내가 굉장히 좀 이렇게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는 어, 그런 상반기 기대해 보실 만 하고요. 그리고 또 직장인이라고 한다 그러시면 어, 힘들었던 어, 작년 이제 신축년 잘 보내시고요. 어, 임인년에 좋은 일도 굉장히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집을 이사를 한다든가 내가 또 직장에서 이동 변동에 그런 어, 이동수도 들어 있으니까 어, 이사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사를 하셔도 괜찮으세요. 어, 그 대신에 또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구설수가 좀 따를 수 있으니까 어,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어, 꼭 말조심은 좀 하고 가시는 게 좋으실 듯 합니다. 어, 그리고 우리 서른세 살 경오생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어, 임인년 상반기에는 문서운도 있고요. 그리고 또 어, 어떤 어, 인연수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, 결혼을 하신다 그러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또 그 반면에 금전운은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. 어, 금전운은 약하지만 또 사업을 하신다 그러시면은 그래도 어, 나에게 귀인이 따를 수 있는 해니까 괜찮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이제 그 신축년에 내가 조금 인간으로 인해서 좀 어, 여러 가지 상처가 있었다고 한다 그러시면 어, 임인년에 들어서는 그런 인간의 상처도 좀 치유될 수 있는 그런 상반기가 되실 듯 해요. 어, 우리 서른세 살 경오생 해당하시는 분들 어, 생일달로 볼 때 음력 삼월이나 사월생들은 어, 임인년의 상반기에는 어, 사고수를 좀 굉장히 조심하고 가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 십일월생, 십이월생은 어, 관재수나 어, 시비수도 많이 조심하고 가셔야 됩니다. 어, 그리고 우리 무오생 마흔다섯 살 되시는 분들은 어, 임인년 상반기에는 좀 이렇게 내가 화를 나더라도 화를 좀 참고 스스로가 좀 이렇게 자중하고 가셔야지만 내가 그동안에 노력해서 쌓아왔던 것들이 좀 물거품이 되지 않습니다. 이거 꼭 어, 알고 계셔야 되고요. 되도록이면 내가 좀 이렇게 성질을 참고 어, 화가 나더라도 어, 자, 좀 참고 누르고 가시는 게 본인한테 덕이 된다고 말씀을 드릴게요.
어, 사업운도 들어오니까 어, 내가 임인년에 들어서 어, 상반기에 우리 마흔다섯 살 어, 내가 사업을 좀 계획을 하고 계신다 그러시면 시작을 하셔도 괜찮아요. 어, 시작을 하신다 그러시면 어, 앞으로 사 년간은 괜찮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욕심만 크게 안 부리시면 괜찮으세요. 어, 그리고 우리 무오생이 음력으로 내가 생일달이 삼월이나 사월생이신 분들은 특히나 인간으로 배신을 좀 조심하셔야 되고, 그리고 어, 사기수도 좀 들어가 있어요. 남의 말에 그냥 혹해서 넘어갈 것이 아니라 어, 내가 좀 주의하고 가셔야 됩니다. 어, 그리고 몸수가 좀 안 좋으세요. 그로 인해서 어, 내가 어, 병원 신세를 좀 지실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 어, 건강 체크 잘 하시고요. 그리고 어, 금전이 또 셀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, 금전 관리 부분도 좀 이렇게 신경 쓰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우리 무오생, 십일월생, 십이월생들은 특히나 사람 조심도 하셔야 되고요. 되도록이면 어, 임인년 상반기에는 내가 어, 어디에 좀 이렇게 투자를 한다든가 투기를 한다든가 이런 부분은 좀 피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우리 쉰다섯 살 병오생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어, 임인년 상반기가 어떻게 보면은 전반적으로는 좀 이렇게 평탄하다고는 보실 수가 있어요. 어, 그렇지만 어, 두 번, 두 번의 고비가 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상반기에. 그러니까 어, 좀 힘들다 하시면은 이게 나한테 고비가 왔다고 생각을 하시고 어, 잘 이겨내고 가시는 게 좋으세요. 어, 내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 확장, 확장도 괜찮으시고요. 또 이렇게 땅이나 문서 쪽으로도 좋은 기운이 들어오세요. 임인년에는. 어, 그러니까 내가 뭐 청약을 했는데 안 됐다 이럴 때는 어, 상반기에는 되도록이면 이런 쪽으로 문서운이 있으니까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어, 말조심은 특히나 많이 하시고 가셔야 돼요. 말조심 좀 하시고요. 그 대신에 어, 구설은 없어요. 말조심 하신다는 구설은 없지만 그에 따른 손재수가 좀 따를 수가 있으니까 누구하고도 어, 임인년 상반기에는 금전 거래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우리 갑오생 예순아홉 살 되시는 분들은 어, 나의 명예를 좀 걸고 하던 일이라든가 직업이라든가 작업이 좀 있다고 하시면은 임인년 상반기에는 좀 많이 어, 빛을 발할 것 같아요. 어, 기대를 해보셔도 괜찮으시고요. 어, 만약에 내가 그 일로 인해서 내가 아니더라도 내 자손이 또 거기에 덕을 보실 수가 있어요. 어, 땅이나 부동산 관련업은 어, 상반기에는 어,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러니까 어떤 뭐 땅을 산다든가 부동산 쪽으로 관련해서 문서에 도장 찍을 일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하셔도 괜찮으세요. 어, 우리 갑오생이 음력으로 칠월생, 팔월생, 그리고 십일월생, 십이월생은 어, 가정에 좀 이렇게 우환이 낄 수가 있어요. 임인년 상반기에. 그러니까 사고수와 사람을 좀 이렇게 조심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내가 생각지도 않게 금전거래를 했다가는 좀 그 돈이 묶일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좀 거래를 하시더라도 잘 살펴보시고 하시는 게 좋으시고요. 그리고 또, 어, 본인의 자손으로 인해서 어, 내가 상반기에는 근심이 좀 생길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 꼭 주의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
어, 오늘은 우리 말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어, 임인년에 들어서서 상반기 어, 나이대별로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으니까 우리 말띠신 분들 보시고요. 어, 좋은 건 좋지만 나쁜 거는 미리 알고 좀 이렇게 예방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